안녕하세요, 세영입니다. 완전 봄이죠. 이번 주 주말만 해도 서울도 이제 벚꽃이 만개를 한다고 하는데 지금부터 이제 슬슬 옷차림도 가벼워지고 날씨도 굉장히 좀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딱 이 시즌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봄부터 여름까지 더워지는 계절에 쓸 수 있는 향수 다섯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지난번 향수 컨텐츠를 너무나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요. 이번 향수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niche 향수에 좀 가까운 브랜드를 많이 가져왔어요. 향수하면 시그니처 향인데 흔하면 또 싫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마음에 드실 것 같고요. 약간 가격대가 있기는 해요. 그렇지만 여러분의 가심비까지 잡을 수 있는 다섯 가지 라인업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아이템은요, 메종 프란시스 커정의 바카라 루쥬 오사공 엑스트레 타입이에요. 이제까지 샀던 향수 중에 top 쓰리 안에 드는 너무 마음에 드는 향수라서 얘기할 게 되게 많네요. 가격은 조금 비싸요. 삼십 밀리리터 타입인데 삼십일만 원대. 에바죠? <laughs> 가격이 좀 그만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향수입니다. 메종 프란시스 커정이라는 그 브랜드 이름 자체가 조향사의 이름이에요. 이 조향사로 말할 것 같으면 스물네 살 때 세계적으로 이십 년간 가장 많이 팔린 향수인 장폴 코티의 르말이라는 향수를 만든 사람이거든요. 그 이후에 디올, 페라가모, 아쿠아디페르마, 네로라 하는 브랜드에서 조향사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 바카라 루즈 오사공이라는 이름에도 에피소드가 있어요. 크리스탈 브랜드 중에 그 바카라 브랜드 아시죠? 콜라보를 해가지고 만들게 된 향인데 오사공이 온도를 뜻한대요. 크리스탈을 오백사십 도에 가열을 하면 엄청 그 붉은 그 크리스탈로 변하는데 거기서 영감을 받은 향이라고 하네요. 이집트의 자스민, 모로코의 bitter almond, musky wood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요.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원료랑 제가 코로 느끼는 느낌이 약간 좀 언밸런스 하기는 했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좀 뿌리면서 한번 다시 상기시켜볼까요? 아, 특유의 쇠냄새가 좀 나요. 이 쇠냄새가 금속성의 냄새, 좀 안 좋게 말하면 치과 냄새? 약간의 그 쇠향이 첫 향으로 일단 빡 하고 나고요. 잔향이 요구르트의 단향? 솜사탕 같은 단향? 마지막으로 약간 파우더리한 향이 나면서 마무리가 되는, 어, 그래서 그런지 약간 저는 여자분들한테 좀 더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근데 요거는 굉장히 남자분들 많이 쓰고 계시더라고 하더라고요. 특유의 쇠냄새 때문에 뻔하지 않은 단향이라서 아마 남녀 공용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울리는 분은 좀 성숙한 사람, 남자 다 알아, 재테크 다 알아, 약간 이런 느낌의 원숙한 고급스러움을 가지고 있는 언니의 향이라고 저는 추천을 드릴게요. 두 번째 향수는 퍼퓸드 말리의 델리나예요. 제 그 인스타그램 스토리 넘기다가 스폰서 광고에 떴는데 보틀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건 못 참지 하는 마음으로 샀거든요. 허, 너무 예쁘죠? 진짜 완전 존예롭기 때문에 안 살 수가 없었다. 가격은 삼십일만 팔천 원입니다. 저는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 향수를 한마디로 정의를 한다면 꽃이 만발한 들판에서 핸드메이드로 꺾어서 만든 부케에서 나는 풍부하면서 다채로운 향이 나요. 에버랜드 가면은 그 튤립으로 해가지고 튤립 축제 하잖아요. 그런 느낌의 좀 쨍한 느낌이 느껴지는 향이거든요. top note에는 rhubarb, 리치의 향, 좀 달콤하고 상큼하겠죠? 가장 이제 메인이 되는 향은요, Turkish rose랑 peony, 마지막 베이스는 캐시미런과 머스크 향을 살짝 머금고 있습니다. 향은 뿌려서 역시나 맡아보면서 이야기해볼게요. 이게 지금 <laughs> 시향지라고 준 건가요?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음! 역시나 리치의 좀 달고 맑은 향, 좀 쨍한 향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피오니의 향이랑 좀 단향이 같이 나는 것 같아요. 공주님의 향이에요. 아까 그 바카랄루즈가 좀 퇴폐적이고 향락적인 약간 좀 섹시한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나는 달콤함이었다면 요거는 진짜 공주님, 구김살 하나도 없이 학자금 대출 안 받아갖고 아르바이트 한 번도 안 해본 세상 물정 모르는 천진난만한 느낌의 그 발랄한 향이 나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laughs> 그런 식으로 이미지 메이킹을 하고 싶다 하시는 발랄하고 좀 톡톡 튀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세 번째 아이템은 반클리프 앤 아펠의 캘리포니아 레브리입니다. 보틀 너무 예뻐요. 되게 뭐가 없는 것 같은데 보틀이 세련된 느낌. 저는 이거 선물 받아서 제가 사용을 하게 됐고요. 이십만 원대라고 하네요. 좀 놀란 게 어, 향수 저도 좀 이것저것 찾아다녔거든요. 나한테 좀 어울리는 좀 niche한 향수 없을까 했는데 아, 왜 반클리프 아펠을 생각을 못했지? 할 정도로 이름 자체가 캘리포니아 레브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 있잖아요. 그래서 전 처음에 캘리포니아? 뭔가 장렬하는 태양, 오렌지밭, 막 캘리포니아 걸 <laughs> 이런 걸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맡아보면 화이트 플로럴 계열을 가지고 있는 향수예요. Top note가 네롤리, 네롤리 또 매니아층 많으시죠? 오렌지 만다린의 약간의 시트러스 향이 일단 나고요. 미들 노트는 자스민, 삼박이 들어가 있습니다. 베이스는 마지막에 바닐라로 좀 달달한 느낌을 주면서 너무 이렇게 좀 빨리 날아간 시트러스의 느낌을 조금 눌러준 것 같은 느낌을 여러분이 받으실 수가 있어요. 좀 맡아보면서 얘기해볼게요. 좀 네롤리 그 꽃이 피어있는 곳에서 자스민 차를 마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네롤리의 향은 빠르게 날아가고요. 뒤에는 잔향이 자스민으로 되게 짙게 나는 향인데 아까 앞에 일, 이 번은 되게 색채가 강한 향이에요. 뭔가 캐릭터가 되게 센 친구들일 것 같은 느낌이라면 요거는 살짝 묻히는 훈녀 느낌? 연예인으로 치면은 김고은 씨나 소희 같은 분들, 크리스탈 같은 분들이 좀 분위기 있으면서 꾸안꾸 느낌으로 되게 내추럴한데 엄청 여신이잖아요. 차분하면서도 우아한 느낌, 그런 느낌이 나는 마일드한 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번째 향수, 아르마니 프리베고요. 로즈 알렉산드리라는 향수입니다. 이것도 보틀 예쁘죠? 오브제 같은 느낌, 조약돌과 오브제 같은 느낌이라서 화장대 아니면 향수 장에 놓으셔도 인테리어적으로도 너무나 손색이 없을 그 로레알 그룹의 안에 있는 아르마니의 아르마니 프리베 방송을 준비하면서 저도 알게 된 향수인데 진짜 많이 교육을 받고 정말 제가 공부를 많이 해서 했던 방송이라서 아직도 굉장히 기억에 남는 방송 중에 하나입니다. 가격은 십육만 원대로 비교적 오늘 라인업 중에서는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에 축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라인이 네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서의 라인이 기억이 안 나. <laughs> 그렇게 공부 열심히 했는데 하여튼 네 개의 라인이 있어요. <laughs> 아르마니 프리베의 약간 좀 오뜨꾸띠르 컬렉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을 위해서 하나씩 커스터마이징 했던 그 정신을 그대로 이어받은 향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래 팔려는 생각이 없었대요. 지인들을 위해서 하나씩 선물해줬던 제품을 너무 좋아서 우리만 쓸 수 없다, 이거 좀 돈 주고 팔아라 라는 제의를 받아서 출시를 한 향수라고 합니다. 전 세계를 여행을 하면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고요. 특이한 점이 원래 향수를 조향을 할 때 우리가 뭐 top middle base로는 대표적인 향만을 알고 있잖아요. 실제로 이 안에 들어가는 거는 백오십여 가지 정도가 들어가는 게 원래 국룰이래요. 그런데 이 안에는 최소 다섯 개에서 마흔다섯 개까지 어, 최소한의 원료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 생에 가까운 향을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하네요. 자, 그래서 top note는 레몬과 베르가못이 들어가고요. 이제 main heart note 같은 경우에는 Centifolia rose, 아무래도 이름이 로즈 알렉산드레니까 그렇겠죠. 베이스는 benzoin accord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역시나 맡아서 보여드릴게요. 음! 첫 향이 원래 보통 약간의 알코올 향이 나거나 뭐 아까처럼 뭐 쇠향이 나거나 쨍하고 맑은 향이 나거나 하면서 좀 코를 톡 쏘면서 시작하는 향들이 많은데, 요거는 처음 뿌렸을 때부터 한 시간 정도, 한 삼십 분 정도 지난 것 같은 향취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템포가 이렇게 위에서 방방방 뜨는 게 아니라 요렇게 약간 뭉근하게 좀 시작하는 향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릴린 먼로 그 장미 아세요? 우아한 느낌이 나요. 요거는 어울리는 분이라고 한다면 청순한 느낌의 누나? 서른에서 한 서른셋, 넷 사이에 그런 성숙한 느낌이 나는데 말도 되게 나긋나긋하게 하는 분들 있잖아요. 경향미가 있고 청순한 분들이 쓰시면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마일드하고 고급스러운 로즈 향입니다. 마지막 라인업은요, 에스티로더 럭셔리 프레그런스죠. 거기에서 나온 드림더스트 향이에요. 보틀이 되게 통통해요. 그러면서도 그냥 깔끔한 크리스탈의 느낌을 가지고 있는 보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향수는 이십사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더 작은 미리수도 있는데 그건 십육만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사실 저는 이게 선물 받은 거라서 아우라임님이 맥주 제가 카스 제로 마흔여덟 번 줬거든요. 그랬더니 <laughs> 향수로 보답을 해주셨더라고요. 사실 저는 다른 향을 이미 선물 받아가지고 우리 편집자님이 선물을 해주셔가지고 이미 쓰고 있는데 그거를 설명해줄까 했는데 그거는 겨울에 좀 가까운 향이라서 아, 요게 좀 봄에 잘 어울리겠다 해서 가져왔습니다. 열두 시간의 long lasting 그 기술력을 가지고 있대요. 사실 잘 저는 막 열두 시간까지 지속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어떤 느낌이냐면 좀 플로럴 마린 계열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플로럴한 꽃향 플러스 마린 계통의 좀 시원하고 쾌청한 향, 그 cherry blossom이 먼저 메인으로 들어가 있고 blackcurrant의 단향, 그리고 제라늄의 느낌까지 해서 이렇게 가장 메인 포인트의 향으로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뿌려서 맡아볼게요. 아, 일단은 그 플로럴 마린이란 말을 진짜 잘 만들었구나. 그 꽃향이 나면서도 시원해. 생각보다 마린이 들어가서 그런지 남자분들 향수에서 나오는 그 시원한 느낌 아시죠? 그 향이 좀 같이 섞여가지고 너무 여성스럽지만은 않은 향이 나는데, 이게 해질녘 비밀의 정원에서 비밀의 정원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느낌이냐면 좀 쨍하고 쾌활한 바닷가에 사는, 아까 그 말한 퍼퓸드 말리처럼 좀 구김살 없고 긍정충 충실한 중이에요. <laughs> 좀 <laughs> 쾌활하고 긍정적인 사람이긴 한데 막 공주과는 아닌 좀 씩씩한 약간 김세정 씨 같은 느낌 뭔지 아세요? 너무 공주과의 느낌이 싫고 그 중간으로 좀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이 좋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사람은 덕업일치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찍으면서 제가 너무 좋아하는 향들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린 거라 너무 재밌게 찍을 수 있었는데요. 사실 오늘 소개해드린 향수가 그렇게 막 가격대가 저렴한 편은 아니잖아요. 약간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좀 고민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영상 참고하시고 결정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막상 사보니까 후회 없거든요. 여러분도 지르세요. 안녕! <laughs>